시오티브입니다. 안녕호.
안녕하세요. 페일의 DDS 넷입니다. 즐겁게 감상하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메노무라쿠모 한 번 더 합체하면 최강의 검을 만들 수 있다고. 양기의 검도 합체하면 강력한 검을 만들 수 있는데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자, 고환즈를 만들 수 있네요. 뭔가 이제 삼체 합체를 하니까 강력한 악마들이 나오는구나. 사라스바티. 오, 난디. 멋지네요. 신수도 있어야 된다고? 근데 기린이 없는 게 싫다고. 에스토만 먹었거든. 워츠는 뭔가요? 특이하게 생긴 녀석이네요. 악마를 세치 합체시키면은 훨씬 강력한 악마들을 만들 수도 있다고.
이렇게 물음표 합체가 나오면은 특이한 악마들이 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한 번씩 뭐가 나오는지 테스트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가끔 이러다가 대박을 본 적도 있거든. 호. 일단 지금 목표인 아메노 우라쿠모 합체는 했으니까 일단 나머지는 나중에 하자고. 기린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악마가 나오면, 에스톰 악마가 나오면은 신수도 만들자고. 됐다고. 주인공 엄청나게 세다고. 장비 아메노 무라쿠모로 공격력 216이 된다고. 야, 지금까지랑 비교가 안 된다고. 주인공이 한 방 때리면 웬만하면 한 방에 다 하겠네요. 자, 그럼 이제 할 거는 했고 이제 쭉쭉 계속 올라가죠. 이분은 빨리 넘기겠다고. 자, 이전 있던 곳까지 왔다고. 이제 3층으로 간다고. 여긴 3층인데 뭔가 잠겨있는 분들이 있네요. 왜 이렇게 잠겨있는 분들이 많나요? 하긴 뭐 다 잠겨있나요?
아, 매포 효과 사라졌다고. 매포 효과 사라지는 게 싫다고. 여기도 상자 있다고. 뭐 한 바퀴 뱅글 도는 곳인가 호? 오, 여긴 뭐가 있네요. 정중앙인가 보니까 뭐가 있는 모양이다 호? 자, 만에 하나의 상황을 대비해서 세이브하고 왔다고? 들어가 볼까 호? 또 뭔가 교회가 있네요? 어? 내 친구가 진인가 호? 특이한 옷을 입었네요. 저는 주님의 은총으로 다시 생명을 받았답니다. 그리고 천년 왕국의 이상에 대하여 들었습니다. 이 지상에 영원한 평화를 가져올 천년 왕국. 저는 결심했습니다. 천년 왕국을 위해 구세주로서 싸워나갈 것을. 하지만 악마의 수는 너무나 많아요. 주님의 가호와 함께해도 저 혼자서는 헤쳐나갈 수 없을 테지요. 그래서 히어로 부탁드릴 게 있어요. 도쿄 동쪽의 사악한 신 에키드나를 쓰러뜨려 주시지 않겠어요? 에키드나는 그 거체로 카테드랄을 파괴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 악마를 놔두면 많은 사람의 희생이 생길 테지요. 평화를 되찾기 위해 우리와 함께 싸워주세요. 부탁입니다. 어? 뭐야? 이 말만 하고 끝인가 호? 다시 동료 안 돼주나 호? 뭔가 호? 겨우 이 말만 하고 끝인가 호? 오랜만에 만났는데? 아, 오랜만 아닌가 호? 응, S1 효과 끝났다 호. 에키드나라, 에키드나. 얼마나 몸이 크길래 카테드라임 큰 거 아닌가 호? 소닉 블레이드 뭔가 멋있는 걸 얻었네요. 하지만 주인공 파워가 너무 세가지고 지금 그런 건 별 필요가 없다고.
주인공의 공격이 너무 높다호. 이까지 4층에다 한번 올라가 보자호. 4층이다. 여기는 뭔가 있나호? 뭔가 이상한 것들이 조금씩 보이긴 하는데 잘 모르겠네요. 네? 악마 사용자가 있네요. 당신도 악마를 다루는군요. 자기 악마가 제일 강하다고 생각하겠죠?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왜냐면 제 악마가 제일 강하기 때문이죠. 뭐? 노래? 아니 지금은 노예인다고. 바로 다 털어버린다고. 노예는 너무 약하잖아. 제법이시군요. 조금이라도 어려운 상대가 있다는 건 기쁜 일이죠. 이번에는 사우바쿠 씨의 차례입니다. 뭐지, 얘 말투가 좀 특이하네요. 유기 사우바쿠. 야, 이 주변에 있는 녀석들하고 똑같지 않나? 오토다. 야, 주인공 그냥 칼질 한 번에 무조건 죽는다. 공격 횟수는 더 많으면 딱인데요. 아, 이 와중에 세이카 레벨 올랐네요. 뭘 올릴까 호? 속도 올릴까 호? 체력 올릴까 호? 힘도 이제 올려야 된다. 힘도 하나씩 올리죠. 조금 방심했나 보군요. 이번엔 진짜로 가겠습니다. 오, 이거 뭔가 사기 밥에가지? 못 봤던 녀석이다. 이놈은 좀 세나? 그래도 오토를 때려볼까?
그래도 걸리네요. 마인드 보이스 위력이 엄청나네요. 좀 셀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위협이 되지 않는다고. 주인공 칼제도 한 방에 안 죽으면 HP 엄청 많네요. 야, 전부 매를 걸렸다고? 자기들한테 온갖 기술 다 쓰네요. 설마 저 녀석 빈결 흡수 아니겠지요? 아, 엄청 오래 걸리네요. 와, 승리한 거나 다를 바 없긴 하지만. 야, 파워는 세네요. 시간은 좀 걸리지만 어쨌든 승리요. 이겼다고. 히호히호. 제 엄마들이 우와! 어디 두고 봅시다. 사문의 구슬양을 얻었다고? 됐다고. 여기서 할 건 다 했나요? 그런데 아이템 같은 걸 얻어야 되겠지요? 여기도 불필요한 곳으로 갈 필요는 없다고. 기회의 향, 마력의 향, 좋다고. 이의 향은 주인공도 쓰고, 마력의 향은 세이칸도 써주자고. 오케이, 됐다오. 이제 여기서 할 건 다 끝났다오. 딴 데는 굳이 갈 필요 없다오. 그럭부터 서서 나가자오.
시나가와에서의 일은 다 끝났고 이제 그러면 다시 그렇네요. 이케부쿠로로 가야 되겠군요. 그리고 남쪽에 뭐가 있다고 했지요? 남쪽에 뭐가 있는지 한번 가볼까요? 아, 저거군요. 역시 사찰이 있다고? 1인 에스토머를 써달라고. 에스더 없이는 다니기가 너무너무 힘들다고. 에스더 없이 어떻게 이러는 반이야고? 여기다고? 남쪽 사찰. 그때 그 서쪽 사찰하고 비슷한 곳이군요. 맞지요? 사문의 구슬에서 빛이 나왔다? 왠지 뭔가 묘한 느낌이 드니까 세이브하고 가자고. 서쪽 남쪽 하니까 4,000원 같다는 느낌이 든다고. 좋다고. 가자고. 아, 진짜 4,000원이구나. 응? 남쪽인데 왜 광목천이 있나? 특이하네요. 일단 주인공이 파워를 엄청나게 올려놨으니까 별로 상대는 안 될 것 같은데요? 혹시 통하는가 볼까요? 왠지 통할 것 같은 느낌이 약간 드는데 211 데미지. 수면. 역시 별거 아니구나.
그래도 정신 꽤 주네요. 뭘 올려둘까, 이제? 체력을 이제 하나씩 올릴까? 그냥 이게 다였나? 아, 너무하네요. 진짜 이게 단가? 근데 남쪽 사찰은 증장천에 있는 게 아니고 광목천이네요. 이것도 뭔가 이유가 있나? 일단 다녀보자. 여기도 강력한 적들이 나오겠지? 하나. 저쪽 사찰하고 똑같네요. 어차피 주인공이 너무 강해져서 이제 상대가 안 된다고. 연기의 검에 배틀하고. 얘 해치우면 연기의 검 준다고. 응? 주인공 레벨 또 올랐나고? 또 약해시한가고? 여럿이 나오면 모르는데 자네 혼자 나와서는 이길 수가 없다고. 텐구가 여럿 나왔구나. 얘는 꽤 세다고. 경험치도 많이 주지. 야, 바인드 보이스 너무 좋다고. 탱고는 꽤 강력한 적이라서 조심해야 된다고. 저 전체 마법을 달라는 거 보라고. 이럴 수가. 세이카가 바인드 걸렸다고. 쟤는 무서운 게 바인드 마법을 써서 무섭다고. 잘못하면 전멸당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된다고.
어? 길이 이상했다. 역시 강하긴 하구노. 어? 주인공까지 당했나? 이거 정말 위험한데요? 이거 풀렸네요. 겨우 겨우 이겼다고? 그래도 경험치를 많이 주지요? 일단 시나가 밖으로 나가볼까? 어? 조금 장비를 새로 했다고. 에스토마 쓰고 북쪽으로 올라가 보자. 아, 건물 때문에 아예 갈 수가 없네요. 너무하네요. 여긴 긴자로 통하는 곳이잖아. 아예 긴자 쪽으로 가자. 전송, 긴자. 레벨도 이제 꽤 올랐네요. 그럼 이제 이케부쿠로로 가야 되려나? 응? 그리고 시부야 그쪽에 있는 사채함도 해치울 수 있겠네요. 가서 해치워버릴까? 전송, 시부야.
이 근처에지요. 여기다요? 저 아래쪽도 뭔가 보이긴 하는데 아직 갈 수가 없네요. 여기도 사문의 구슬로 들어가시는 곳이 있겠지요? 혼자 나와서는 내 상대가 안 된다고? 사찰에 나오는 적들은 다 뜻밖의 적인가 보거든. 여기서 레벨 52까지 올리면 더 좋을 텐데. 여기군. 간다고. 여기 서쪽에 증장천이네요. 이것도 뭔가 이유가 있나? 별방에 갔다 그냥 해치우자고. 저 위에 마크가 뜨면은 보스가 아니고 일반 악마하고 똑같다고. 경험치 좀 주네요. 경험치 사냥 기억 맞다고. 주인공 레벨 52가 중요하다고. 52가 되면 신수를 하나 더 만들 수 있는데, 신수를 하나 더 만들 수 있으면 신수들을 합체해 셀라멘더를 만들 수 있다고. 셀라멘더만 만들면 최강의 검을 얻을 수 있다고. 아메노무라쿠모보다 훨씬 강한 최강의 검을 얻을 수 있지요. 일단 너무 서두르지 말고 하자고. 그러면 나가서 진짜 쪽으로 가보자고. 브라포트만 쓰면은 바로 터미널로 갈 수 있어서 편하다고. 마지막에 저장한 터미널로 간다고.
재미있게 보셨나요? 영상 설명에 있는 블로그 사이트에서 여러가지 소개해드릴 내용들도 있으니 부디 방문해주세요. 채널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셔서 응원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